안녕하세요, 슬토생입니다. 오늘은 칠월 십칠일 케이비오 야구 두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엘지 트윈스 대 한화 이글스의 경기입니다. 엘지 트윈스는 삼십일 승 일 무 이십구 패로 오 위에 위치해 있고, 한화 이글스는 십칠 승 사십오 패로 십 위죠. 최근 네 경기를 분석해보면 무패 승패를 오가고 있는 엘지 트윈스, 한화 이글스는 승패 승패를 오가고 있죠. 최근 경기력만 보면 한화 이글스가 조금 더 나은 상황입니다. 하지만 상대 전적에서 오 승, 오 전 오 승을 기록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가 압도하고요. 그리고 이번 경기의 선발에 비교해보면 엘지 트윈스는 임찬규를 내보내고 한화 이글스는 김진욱을 내세웠죠. 임찬규는 사 승 삼 패로 임찬규는 사 승 삼 패를 기록 중이고 김진욱은 아직 기록이 없죠. 임찬규의 방어율은 사 점 사칠, 피안타율은 영 점 이육팔이고 한화 이글스의 김진욱 선수는 방어율 사 점 이오, 피안타율 영 점 삼일삼을 기록 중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체크 포인트는 일단 임찬규는 최근 한화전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을 하며 한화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. 그리고 사 승 삼 패로 올 시즌 괜찮은 활약을 해주고 있고, 김진욱 선수는 최근 십팔 이닝 동안 구 실점 중이죠. 기복이 조금 심한 편이고 일단 퓨처스에서 평균 자책점 오 점 구육, 그리고 일단 김진욱 선수는 어리고 아직 검증이 부족하기 때문에 객관적인 데이터만 보면 선발 싸움에서 임찬규가 더 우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경기는 선발 싸움일 것으로 보이고 선발 싸움이 승패를 가를 것, 경험이 부족한 김진욱이 조금 걱정이 됩니다. 한화 이글스에. 그리고 무엇보다 최근 엘지 트윈스는 불펜진들이 조금 체력적인 부분에서 우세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쉽게 생각하고 다가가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번 경기는 엘지 트윈스 일반승이 가장 좋은 선택일 것으로 보이네요. 그리고 엘지 트윈스 핸디승, 언더버는 구 점 오 기준 언더가 나을 것 같네요. 네, 두 번째 경기는 삼성 라이온스 대 롯데 자이언츠 경기입니다. 삼성 라이온스는 삼십이 승 삼십 패 육 위고요. 롯데 자이언츠는 이십구 승 삼십 패 팔 위죠. 최근 네 경기를 보면 패승 패승을 오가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, 롯데 자이언츠는 승승 패승을 오가고 있죠. 최근 경기력만 놓고 보면 롯데 자이언츠가 더 좋다고 볼 수 있죠. 하지만 상대 전적에서 사 승 일 패로 삼성 라이온즈가 앞서고 있고, 이번 경기 선발에 비교해보면 삼성 라이온즈는 최채흥을 내세웠고 롯데 자이언츠는 서준원 선수를 내세웠죠. 최채흥은 오 승 이 패를 기록 중이고 방어율 사 점 영삼, 피안타율 영 점 이삼팔이고 롯데 자이언츠의 서준원은 사 승 이 패, 방어율 사 점 삼공, 피안타율 영 점 이팔을 기록 중이죠. 그러니까 최채흥 선수는 일단 롯데전에서 강해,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. 지난 롯데전에서 칠 이닝 삼 피안타 오 탈 삼진 무실점을 기록했어요. 최채흥 선수는. 그러니까 최채흥은 롯데전에서 강했다는 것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는 어제 강민호를 끝내기로 분위기를 반전시키며 상승세를 탈 준비를 하고 있죠. 반면 서준원은 지난 시즌 삼성전에서 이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오공으로 나쁘지 않았지만 올 시즌은 삼성전 첫 등판이고 지난 두산전에서 사 이닝 칠 실점을 하며 좋지 않은 컨디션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잘한다는 보장은 없죠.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일단 두 팀은 모두 지난 시리즈에서 위닝 시리즈를 기록하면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. 하지만 롯데자이언츠는 체력적인 부분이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. 일단 삼성은 사 연속 홈경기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많이 유리한 상황이고 롯데는 조금 체력적으로 부담스러운 상황이죠. 그래서 제 생각은 일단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할 것으로 보이고 핸디는 웬만하면 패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십 점 오 기준 언더가 낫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칠월 십칠일 야구 두 경기를 묶어봤는데 저는 일단 앞서 말했듯이 엘지, 엘지 승 그리고 삼성 승 이렇게 두 포를 묶었고요. 그럼 이 점 일 배가 나오네요. 삼천 원 걸어서 육천삼백 원. 그러니까 칠월 십칠일 경기 중에 제가 생각한 경기 두 경기가 이 두 경기고 가장 확실해 보이는 두 경기가 이 두 경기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한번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칠월 십칠일 케이비오 두 경기 분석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승!